시차 때문에 일찍들 일어나셔가지고 저희가 투어를 일찍 시작해요. 사무실에 아니 8시 미팅 너무 이른 거 아니에요? 아침에.
그 찔레공 거기에 무슨 뭐 놀이공원 같은 거
네, 거기에 이제 크리스마스 때만 이렇게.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네.
오늘은
첫 번째로 몽마르트 언덕에 왔습니다. 머리 망했어요.
아, 사랑의 벽이 여기인가?
아니?
딴 데야?
있었으면 설명해 주셨겠지?
알고 보면 지났고. <laughs>
아니야. 있었으면 설명해 주실 광고. 다 광고네.
응.
광고. 고.
하는 배들이 있었대요. 배 안이니까 얼마나 좁겠어요. 그 안이랑 여기랑 닮았다고 해가지고 세탁선이라고 불리는 별명의 이제 숙소예요. 근데 왜 유명하냐면은 이제
우리의 앤토노 언덕.
저걸 탈걸. 기차.
아, 저 기사님 따라갔어야 된다니까.
저희가 빠른데요?
아니, 여기는 그냥 계단 아니잖아. 조심.
오, 파리 시내가 다 보인다.
이야. 저기서 찍으면 더 잘 바뀌네.
나와?
어, 어.
여기는 이제 거의 몽마르트 언덕 밑에는 여기 주택가거든요.
네.
파리 전체의 주택가는 한 30% 정도밖에 안 돼요.
아, 나머지는 다 상가예요?
70%는 거의 이제 사무실들,
호텔?
음.
그렇죠? 사무실들이 많죠. 그래서 프랑스 전체 인구가 한 6,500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기록이 인터넷상에 보면 1,500만 가까이가요.
네.
우리 팀들 그 지하철 티켓 받으셨죠?
네.
네.
그 사용할 수 있는 파리 시내, 그 다음에 그 근교까지 1,500만이 모여 살아요.
그러니까 전체 인구의 4분의 1 가까이가, 그렇죠? 파리 근교 파리에 모여 살면서 사무실들을 이제 직장을 출퇴근하는 모습들. 테라스가 있어요.
네.
네.
이게 이제 이 건물 주인 거주하는 방들이에요.
괜찮은 건가?
그리고 맨 꼭대기 저렇게 위에 보면 창문만 있죠.
아, 네.
네.
그게 하녀들 방. 그래서 옛날 건축물들의 아파트 구조를 보면 그런 구조의 모습.
아, 아, 정말.
그리고 이제 왼쪽에 보면 공원을 이렇게 끼고 있는 동네들이 프랑스 사람들이 말하는 부촌이에요.
아,
아,
음.
여기는 프랑스 애들은 좀 조용한 걸 좋아해요. 파리가 외국인이 많아지고 시끄럽고 워낙 다양한 민족들이 모여 살고, 그러니까 이제 racisme이라 그러죠. 인종차별주의자들이야.
음,
어떻게 보면 혈통을 고집하고, 그렇죠?
음,
그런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동네다, 이렇게 보셔도
음,
될 것 같아요. 이런 전원적이면서 좀 조용한 걸 좋아해요, 프랑스인들. 박물관이죠. 인류박물관, 해양박물관 양쪽에 있으면서 저 가운데 이제 그 오슈 장군이 나폴레옹 때 함께 가장 큰 대승을 거둔 장군이거든요.
음.
그 스페인 지역 이름이야, 여기가. 소카데오가. 그래서 대전을 이룬 승리한 기념 장소로 명칭을 정하고
에펠탑 보이네.
그러니까 온도 완전 심하네.
또 장군을 기마상을 세우고 가운데는 에펠.
아, 저 에펠탑이다.
에펠은 민주화를 이룬, 그죠? 100주년
와,
응.
기념탑이죠.
또 보이게 서 있네.
유럽의 민주화는 프랑스 대혁명으로부터 시작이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에 에펠이 엄청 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네.
뒤에 카페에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어디, 어디? 여기 뒤에요? 그러면 알아서 마시는 거예요. 세느강이죠?
네.
한강 다리, 한강 폭의 한 15분의 1 정도밖에 안 돼요. 엄청 작은 거지.
음,
우리 한강 다리 걸으려면 좀 시간 걸리잖아요.
네.
여기 5분도 안 걸리잖아요. 다 반대한 사람들 데리고 올라가서 한눈에 이 바라본 유적지의 그 전망을 보고 한눈에 반했다고 하죠.
네.
그래서 3층까지 완성이 된다.
음.
안녕! 안녕! 누군지 모르겠지만 안녕! 우리는 간다! 이 새끼들아! 가자. 가시죠. 세뇨르.
이거 오르세 맞대?
오르세 맞대?
어.
아, 근데 저희랑 같이 안 오시네.
저희도 지금 7시 반인가 도착했는데 저희는 저희 다른 쪽에 있는 팀이랑 같이 차로 왔거든요.
저희만.
아, 그래.
O Anderson acabou porque eu fiquei muito hiperfocado.
국빈 대접 받으면서 만찬 즐기다 갔대요.
아, 그게 여기예요? 아.
블랙핑크도 그렇고.
좋겠다.
웬일이야. 우리나라 위상이 엄청 좋아졌어요. 진짜 요번 그런 저기만 아니었으면 진짜.
블랙핑크 멋있다.
아이고 주여. 근데 엄청 <laughs> 엄청 저기야. 이 업그레이드 돼가고 있어 우리나라가. 그래서 옛날엔 아시아인 그러면은 다 Chinese. 미국 계속 루브르야. 그래서 루브르 앞에 그 띨리리 정원이 있는 거죠. 여기 크리스마스 트리 해놓고 밤에.
음.
우리는 이따가 위로 올라가면 오른쪽 샹젤리제 길이거든요. 거기 이제 레스토랑들 좀 있고.
아, 여기서 여기구나.
이제 쭉 내려와서 사진 찍고 마켓 구경하고 루브르 피라미드 밤 야경 사진 찍고 또 앞에 근처에 또 와인바들 많거든.
네.
와인 마시고 이러면 재밌지. 그리고 루브르 맞은편이 내일 갈 오르세.
네. 엄청 크던데요, 외관은?
네, 기차역이었던. 근데 저 오르세.
아.
이게 뭐야? 아이고. <laughs> 갑자기 훈련하는 것 같아. <laughs> 와, 크기는 진짜 크다.
또 이렇게 와요. 어. 이 티켓을 제일 여기 오면 시간이 있어, 3시. 이거를 보여주란 말이야. 이렇게 손으로 찍어서.
아, 네.
그 옆에 날짜가 있고, 티켓을 보여달라고 그러면.
아, 여기 시간이랑 날짜를 보여주래요.
이름은 상관없어요.
아.
네.
시간이랑 날짜. 와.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오케이, 뭐 따로 움직여, 같이 움직여. 그럼 천천히 보고 싶으면 따로 움직여.
따로 가자.
따로? 아, 알았어, 알았어.
네.
이게 뭐야?
Ich will ja alle.
가보자. 아, 무대 누가 올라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저 가까이 가볼까요? 저런 애들 한림 예고 애들 저런 바지 많이 입으시잖아요.
뭐 해요.
Il y avait une meuf, elle est passée à côté de moi. Il y a une meuf, elle a
아메원 개선문은 볼 것을 싸주세요.